말세에 성전을 세우라. 학개가 전하는 마지막 경고. 샬롬, 오늘은 학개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일은 뒤로 미룬 채 자기 집과 삶만 가꾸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선지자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학개 1장 4절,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은 백성이 세상에만 마음을 빼앗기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을 책망하셨습니다. 학개 1장 6절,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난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사람들이 아무리 수고해도 만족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우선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책망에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스룹바벨과 제사장 여호수아와 모든 남은 백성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라. 학개 1장 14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와 함께하시며 그들을 다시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학개 2장 9절, 이후에 지을 성전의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말세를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세상 것은 결국 사라지고 우리의 삶은 잠시뿐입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서 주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삶은 영원히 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며 회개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믿음 안에 굳게 서야 할 때입니다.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 길만이 구원의 길이며 영원한 천국의 소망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께 권면합니다. 세상 집이 아닌 하나님의 집을 세우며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천국을 소망하며 삽시다.